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타의 전설적인 SUV 2026년형 토요타 랜드크루저 프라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견고한 오프로드 성능과 현대적인 디자인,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결합된 모델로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프라도의 최신 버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2026 프라도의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이 차량이 왜 여전히 SUV 시장에서 강자로 군림하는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 프라도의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토요타의 전통적인 랜드크루저 DNA를 충실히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한층 세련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프라도의 전면부는 강렬한 첫인상을 주는데, 이는 새로운 TOYOTA 헤리티지 그릴과 날렵한 LED 헤드라이트 덕분입니다. 특히 2026년형 프라도는 이전 모델보다 더 각진, 박시한 디자인을 채택해 클래식한 랜드크루저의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1960년 대이 40 시리즈와 1980년 대이 60 시리즈에서 영감을 받은 것으로 레트로와 모던함이 조화를 이루는 외관이 특징입니다. 차체는 탄가 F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이는 랜드크루저 300 시리즈와 동일한 구조로 차체 강성을 높이고 오프로드에서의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차체는 이전 200 시리즈보다 약 4.4인치 좁고 1.2인치 짧아졌지만, 이로 인해 오히려 좁은 오프로드 경로에서 기동성이 향상되었습니다. 프라도의 외관 색상 옵션도 주목할 만합니다. 2026년형은 헤리티지 블루와 투톤 컬러 옵션을 포함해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타나미 토프와 닝갈루 블루 같은 새로운 투톤 색상은 차량의 개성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사각형 사이드 미러와 근육질의 펜더 플레어는 프라도의 터프한 이미지를 완성하며 어떤 환경에서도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후면부는 수직형 테일라이트와 전동 리프트게이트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모여 프라도는 도심에서도 험지에서도 눈에 띄는 SUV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프라도의 인테리어는 럭셔리와 실용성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운 소재와 최신 기술로 가득 차 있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VX trim 이상에서는 가죽 트림 시트와 heating, cooling 기능이 포함된 프리미엄 시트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운전자가 모든 기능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중앙에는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고해상도 디지털 계기판은 주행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프라도의 실내 공간은 넉넉합니다. 7인승 구성 GXL, VX, 카카두 trim으로 가족 단위의 여행에도 적합하며 3열 시트를 접으면 최대 1829리터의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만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배터리가 3열 바닥 아래에 위치해 화물 공간이 약간 제약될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합니다. 그래도 토요타는 이를 보완하기 위해 탈착 가능한 storage box를 제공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3열 공간은 성인에게는 다소 좁을 수 있지만 어린이들이나 단거리 여행에는 충분히 활용 가능합니다. 이제 프라도의 심장, powertrain에 대해 알아볼까요? 2026년형 프라도는 다양한 시장에 맞춘 여러 엔진 옵션을 제공하지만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새롭게 추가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유럽 시장을 중심으로 소개된 2.8리터 1GD FTV 터보 디젤 엔진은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기술과 결합되어 최대 16마력과 65Nm 위 추가 토크를 제공합니다. 이 시스템은 전통적인 alternator 대신 전기 모터 제너레이터를 사용하며 4.3Ah 리튬이온 배터리와 DC DC 컨버터로 구성됩니다. 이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부드럽고 조용한 엔진 시동, 그리고 가속 시 추가적인 힘을 제공하며 연료 효율성을 약 7.6L, 100km, 실험실 조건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 엔진은 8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럽고 강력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iForce Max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주력으로 2.4리터 터보 4기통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해 총 326마력과 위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 powertrain은 최대 23mpg, 복합 연비를 달성하며 6,000파운드의 견인 능력을 자랑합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디젤 엔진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디젤 모델이 더 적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엔진은 오프로드에서의 강력한 저속 토크와 도심에서의 효율성을 모두 만족시킵니다. 프라도의 오프로드 성능은 역시 이 차량의 핵심입니다. TNGA-F 플랫폼은 차체 강성을 높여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풀타임 4륜구동 시스템은 전후륜에 지속적으로 동력을 전달하며 전자식 2단 transfer case는 다양한 지형에 맞는 토크를 제공합니다. 특히 2026 프라도는 전자식 power steering, EPS과 Stabilizer Disconnect Mechanism, SDM을 랜드크루저 라인업 최초로 도입했습니다. EPS는 저속에서는 가벼운 조향감을, 고속에서는 안정감을 제공하며 SDM은 험로에서 wheel articulation을 극대화해 바퀴가 지면에 더 잘 밀착하도록 돕습니다. Multi Terrain Select, MTS와 Crawl Control, CRAW는 각각 다른 지형에서의 traction과 저속 주행을 지원하며 운전자가 steering에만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전자식 locking differential은 추가적인 traction을 제공해 어떤 험지에서도 자신감을 줍니다. 안전면에서도 프라도는 뒤처지지 않습니다. 토요타 Safety Sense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차선 이탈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등 최신 안전 기술을 제공합니다. 또한 360도 카메라와 주차 센서는 좁은 공간에서도 운전을 쉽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운전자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프라도의 가격은 트림과 시장에 따라 다르지만 예를 들어 VX 트림은 호주 시장에서 약 87,400 오스트레일리아 달러, 한화 약 8천만 원 선에서 시작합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수입차로서 약간의 프리미엄이 붙을 가능성이 있지만 경쟁 모델인 포드 에베레스트나 이스즈 MUX에 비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와 브랜드 신뢰도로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것입니다. 다만 연료 효율성이 경쟁 모델에 비해 다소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고려해야 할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왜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 프라도를 선택해야 할까요? 이 차량은 단순한 SUV가 아닙니다. 70년 넘게 이어져 온 랜드크루저의 유산을 계승하며 어떤 환경에서도 믿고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도심에서의 편안한 주행, 가족과의 장거리 여행, 그리고 험준한 오프로드 모험까지 프라도는 모든 것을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파트너입니다. 토요타의 품질, 내구성, 신뢰성은 이미 전 세계적으로 입증되었으며 2026 프라도는 이러한 가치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결과물입니다. 자, 여러분, 2026 토요타 랜드크루저 프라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차량에 대한 궁금한 점이나 기대되는 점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